염려는 무익한 것입니다. 어떤 사람이 이 염려를 재미있는 비유, 어, 재미있는 사실에다 비유를 했습니다. 자동차에 앉아가지고 기아를 딱 중립에 놓고 그 다음에 시동 걸고 엑셀레이터 밟아대는 것입니다. 그러면 보세요. 기아 중립에 놓고 엑셀레이터 한번 밟아보세요. 소리는 요란합니다. 엔진은 막 나 죽는다고 돌아갑니다. 그리고 기름은 펑펑 들어갑니다. 그러나 차는 한치도 안 움직여요. 에너지만 소비, 소비합니다. 소, 소, 소음만 요란합니다. 염려가 뭐냐? 꼭 기아를 중립에 놓고 엑셀레이터 밟는 것과 같다 그 말입니다. 사람만 요란해요. 정서적으로, 영적으로, 육신적으로 모든 에너지만 소모돼 버려요. 그러니까 무익한 겁니다. 쓸모없는 겁니다. 그걸 왜 해야 됩니까?